둘이 얘기하러 갔는데.
저 얘기하고 있던데? 어.
맛있게 잘 먹으니까. 그래서 BJ를 할 순 없잖아요.
얘기하고 있는데 나오라 그래?
된 거 같은데 완전히?
뭐?
딱 느낌이.
됐대. 됐대.
손대 간다던데.
응?
손대 간다던데.
응?
선택한다던데.
뭐 한번 하는 거겠지.
오늘 아침에 밥을 안 먹었는데 언니 먹는 거 보고 배부르 착각해가지고 안 먹었어 밥을.
똥줄 탄다.
너무 잘 먹어가지고.
뭐 아까 뭐 거리 뭐 하고 뭐 요
뭐 하더만은 선택한다더라고. 최종 선택은.
고민하고 있더만.
응, 한대.
계속 주입하시네.
서로 뭐 그거 빼고는 닮았다고 뭐 그래서 혼자더라고.
오빠 포기해. 왼쪽 봐, 왼쪽.
기분이 많이 안 좋죠. 저는 진짜 저한테 올 줄 알았어요. 제가 또 막 이렇게 쏟은 정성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걸 안 왔을 때는 진짜 상실감이 많이 컸죠. 배신감까지 느낄 정도로 진짜 힘들었어요, 오늘. 십기 영숙님이랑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긴 해야죠. 그래도 안 속네. 우리 십기 정숙 씨가 아무리 뭐라 그래도 안 속아.
제가 멋있게 잡아주고 싶은데.
아, 이걸 왜 잡아요? 지도 살아야지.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야. 아니라고.
우리가 서로 인정하기로.
저걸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하.
일주일 그걸 해야지. 이게 결이 안 맞는 거지.
와우.
그러니까 크시네.
너무 내 스타일이야.
먹방하러 왔네.
아.
근데 되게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
이게 결이 안 맞는 거지.
앉아도 돼요?
응.
뭐야, 짜장면이다.
응, 빨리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누가 하셨어요?
저요.
수박을 먹겠다니까 이거 한쪽
뭐 드시나요? 아, 뭐 드시나요?
타이밍을 보고 계신 것 같은데.
고기 없어요?
응? 고기 저기 있잖아, 저기.
제가 고양이 하나 주게.
아니, 고양이 주니까 계속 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 주게요.
짠. 아우, 원픽 감사합니다.
야, 자, 자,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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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대신에 너는 그때 한 번은 만져봐.
귀여워, 눈빛 봐. 안 돼, 못 만져, 못 만져, 못 만져.
영수.
영수. 영수.
영수.
부릅니다.
예.
먹을 거야?
이거?
응.
아, 요만큼 하면 돼요.
응. 한번 잠깐 얘기하고 오고.
아, 이거?
응. 어.
바빠. 다.
바쁘시네요.
응, 다 바빠.
중개사.
응, 다 바빠.
영수님 어디 갔어요?
어?
아니,
영자님 어디 갔어요? 영자님.
경수님 누구야?
걷기 싫으면 더 갔대고.
아니, 걸어도 좋아요.
응.
걸어도 좋고 더 가도 좋고 뭐.
아유, 좀 걷다가 같이.
아주 그냥 가자.
응.
그래 와지. 그래, 재밌게 놀러 왔어?
네, 뭐 재밌게 놀다.
좋았는 갑지?
아니, 뭐 2대1인데 뭐.
왜?
아, 질투하는 게 막 느껴져.
뭐 얼마나 깊은 대화가 됐겠어요.
야, 그 난 아까 나 오늘은
응.
담벼락에 얼굴 뿅 내밀 줄 알았다.
아, 진짜?
응.
아니, 근데 고민 진짜 많았어요.
응?
사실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까는 내가 고민을 한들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응. 응. 왜?
어? 아니, 상황이 딱 그랬어.
그 무슨 상황인데?
아니, 나는 끝까지 고민했거든요.
응.
그냥 50대 50으로 끝까지 고민을 했는데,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응. 뭐 혹시나 내가 조금 좀 그럴까 싶어서
응. 아,
그런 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 그 전에 언니가 내한테 어젯밤에 엄청 서운하게 생각하고 막 울고 그랬다 하더라고요.
어. 응. 응.
뭔가 오빠가 나한테 호감을 보이는 거에 대해서 내가 언니한테 언지를 안 준 거에 대해서 되게 서운해 하더라고요.
그 언지를 줄 필요 뭐가 있어?
그러니까 어쨌든 뭐 그런 부분 뭐 덧붙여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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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이렇게 막 얘기를 해서 아, 언니야 나는 아, 그리고 또 그 2대1 데이트 갔다 와서도 내가 또 언니가 우는데 내가 바로 나가고 막 이랬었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다 이제 쌓인 거지.
응.
그래갖고 언니랑 화해해서 그거는 풀었는데 풀고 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아, 그러면 오늘 가가지고 좀 혼도 내고 그렇게 좀 풀고 와야 되겠다. 오빠랑 관계를 원만하게 서운한 걸 좀 풀고 와야 되겠다.
<laughs>
거기다가 대고 내가 어떻게 따라와요. <laughs> 맞잖아.
이러면 이제 미스터 백김은 아, 조금 우리 둘 사이인데 왜 이렇게 쉽게 정숙 씨가 많이 엮여 있지? 예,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지금까지 영숙님한테 보여준 어떤 그런 뭐 말이나 행동으로 봤을 때 둘이 같이 왔다 그래갖고 정숙님이 그렇게 신경 쓰였을까?
아니, 그러니까 뭐 거기에 신경 쓰여서 내가 소외될 것 같다 그게 아니고.
아니, 어쨌든 나는 만약에 둘이가 그래 왔었어도
그렇게 둘이 같이 갔으면 언니가 또 조금 더 불편해 할 수도 있고.
불편해 하더라도 나는 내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내 대신 선택을 해주는 게 아니잖아.
응.
나는 그 사람을 만날 사람이 아니고 나는 그 사람한테 마음이 없는데 나는 내가 마음이 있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잖아.
응. 근데 그런 상황 자체가 저는 불편했어요.
응. 아, 불편했어?
제가 그 상황에 끼이는 게 너무 불편할 것 같았어요.
아, 그래.
아, 이게 또 좀 상황이 달라요. 십기 영숙 씨랑 십기 정숙 씨는 또 그 외 사적으로도 되게 끈끈한 관계인데 미스터 백김은 어쨌거나 여기에서 만난 거고 그러니까 조금 영숙 씨 입장도 이해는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직 결정을 못했어.
뭐를?
뭐 어떻게 할지.
아, 최종 선택을요?
응.
아, 내일 하는 거?
응.
네, 아직까지는 결정 못했어요.
왜?
어?
결정을 해야지.
이제 좀 고민을 해야죠. 계속, 계속 실시간으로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응.
아니, 그러면 오빠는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응.
계속 뒤를 생각했을 때 나중에 거기서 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라는 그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응. 나도 그게 제일 숙제야.
응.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응.
나도 그게 제일 숙제인데, 야, 이게 그 확실한 거는 누구 하나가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오거나.
그치.
그게 아니면 그냥 주말 부부.
아, 나 주말 부부.
뭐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
같이 붙어 있어야지.
주말 부부 할 생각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
장거리 연애는 가능해도 주말 부부는 불가.
누가 하나 포기해야 돼.
같이 살고 싶어서 결혼을 하겠다는데.
맞아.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지.
응. 응.
갈까?
가봐요.
전화기 챙겨라.
대화가 좀 찝찝하게 끝났다.
또 몇 번?
어쨌든 얘기를 잘 들었고 좋은 시간이었고 뜻깊은 시간이었고.
응. 나 오빠 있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
헤어지는 거야? <laughs> 멘트가 헤어지는 멘트야.
다 과거형이네.
나는 그렇게 또 표현을 많이 받지는 못했어.
아, 그러니까.
응.
나도 좀 그랬어요. 표현을 할 기회가 왔을 때 상황이 좀 그랬다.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그거를 좀 아쉬워하기도 했었다.
그래, 그 핑계돼. 어떻게 보면.
아, 모르겠어요.
표현을 할 어떤 그런 게 상황이 되면 했어야지.
응.
자기가 마음이 그렇게
아이, 근데 사람이 1대1만 있는 게 아니니까.
아니, 그럼 여긴 다 당연히 여러 사람이 하는 건데 1대1로 할 때만 그럼 자기 마음을 표현하나?
어쩔 수 없지. 아, 왜 그렇게 원망을 해 계속.
서운한 거야. 원망이 아니라 서운해.
근데 지금 그 서운함을 받아줄 마음의 여유도 없어요, 지금 영숙 씨.
서운해. 근데 십기영숙은 안 돼요, 지금. 못 받아줘.
아, 그래도 그것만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왜 거기 살아 그래.
그건 맞는데.
아, 왜 거기 살아.
이게
아, 어려운 문제다.
아, 나 그만 얘기해야 되겠다. 나 자꾸 얘기하면 눈물 날 것 같아.
아유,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약간 좀 이게 눈시울이 조금 붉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얘기를 그만해야 되겠다. 그냥.
근데 진짜 좀 난 너무 힘들어.
진짜 근데 힘들어 보여.
오빠가 텐션이 탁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되게 힘들어요. 일단
근데 지금 난 텐션이 완전 다운이야.
그만큼 진심이었으니까.
둘 다 힘들어요 지금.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었고, 좋은 여자가 있었고,
아, 또 헤어지는 거야?
뭐 최선을 다해봤는데, 야, 뭔가 안 되더라. 그냥 그걸로 끝내야 되나? 안 그러면 또 희망 고문을 하듯이 뒤에 상처를 내가 받을 각오를 하고 최종 선택까지 내가 기다려봐야 되나?
야, 보통 저런 생각을 뒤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앞에서 다 얘기하고 하셨어? 아, 진짜 좋아하나 봐. 너무.
뒤에 상처를 내가 받을 각오를 하고 최종 선택까지 내가 기다려봐야 되나?
내가 희망 고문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내 혼자.
아.
내 혼자. 어쨌든 아직 결정을 못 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하기 때문에.
예. 예. 오빠, 나는 내가 막 오빠가 만족할 만한 대답을 못 해주는 것도 조금 미안한 마음도 있고.
이해는 이해는 한다고.
응? 응. 그렇지만 오빠가 너무 오빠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결정도 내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응.
응, 그까지만 얘기하자.
응.
누가?
응.
아, 씨.
응. 씻고 자도 모르겠네.
아, 하. 알았어. 뭔 말했지?
응.
확실하게 말은 안 했지만 정리가 된 네, 느낌이네요.
느낌이죠.
아니요, 정리는 안 됐어요.
안 됐나요?
예. 내일 가봐야 알아요.
잘 자요.
응. 자겠어?
아.
저 오빠 지금 단념한 것 같죠? 아니에요. 또 안 될 거예요.
그분의 매력은 정말 다정하게 잘 챙겨주시면서 또 장난도 치면서 막 그렇게 유쾌하고 재밌는 게 최대 장점이고 그 부분을 되게 높게 샀던 건데 너무 확 진지해지면서 그분의 매력적인 모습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저한테 보여주는 모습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제 입장에서는 저를 몰아치듯이 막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부담스러웠었던 것도 사실이었고, 그래서 또 고민도 되고 힘들기도 했었고.
백김님 입장에서는 당연한 건데 사실 진지해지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 남자가 그렇게 재밌는 사람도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고 그 사람한테 너무 또 진지하게 확 무겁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 강요하지? 약간 이런 복잡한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거죠.
맞아.
참 어렵습니다.